반갑습니다. 5월 31일 월요일 <clears throat> 새벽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9장 32절에서 4절입니다. 그들이 나갈 때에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거늘 무리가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하되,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귀신 들려서 말을 못하는 사람을 고쳐주셨습니다. 33절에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을 하거나, 현대 첨단 과학도 의학도 해결할 수 없는 그러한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자를 귀신을 쫓아내고 말문을 열게 하신 주님은 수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신 사역이지만은 지금도 인간의 첨단 과학이 이해할 수 없는 초자연적인 일을 하셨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권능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자, 이렇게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고쳤을 때에 두 가지 반응이 일어납니다. 한 가지 반응은 놀라워하는 거죠. 33절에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거늘 우리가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한쪽에서는 주의 하신 일에 감탄을 보내고 이런 일은 처음 본다 라는 그 기적에 대해서 받아들이고 인정하는 그러한 모습이 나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바리새인들이 뭐라고 그러냐? 저것은 성경에 입각한 바른 하나님의 권능이 아니라 귀신의 왕을 힘입어 가지고 귀신의 세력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 것이다. 심한 모욕적인 말을 했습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역사로 인해서 되어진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권능이 나타났지만은 한쪽에서는 감탄해하고 놀라워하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그런 모습을 가지지만은 바리새인 하게 되면은 오늘날로 말하면 성직자요, 말씀을 가르치는 자요, 종교 지도자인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의 권능을 심히 모욕적인 말로 받아쳤습니다. 참으로 오늘 우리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의 권능과 역사와 말씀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자세가 바로 믿음으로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그 자체가 커다란 불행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의 모든 역사와 권능은 믿게 될 때에 우리는 이해가 되어지게 되고 믿게 될 때에 그것이 말씀이 우리의 삶의 능력이 된다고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말씀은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온갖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의심이 일어난다면 우리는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주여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달라는 간절한 부르짖음 속에서 믿으려는 그런 강렬한 사모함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역사는 지식인이 깨닫는 것이 아니고 사람의 어떤 지혜가 그것을 깨닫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낮은 자의 마음 자세를 가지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고스란히 의심 없이 믿을 때에 우리 속에 확신이 되어지게 되고 그 말씀에 기록된 사실이 나에게 능력으로 나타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불신하는 마음은 불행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조금도 받을 수 없는 불행한 그릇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성경을 모독하는 죄를 범했을 때 영원히 용서받지 못하는 죄라고 주님께서 말씀했으니 이 사람이 평생의 종교적인 생활을 해도 하나님 앞에 구원받지 못하고 인정받지 못하는 그러한 사람이 된다는 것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여러분, 무엇보다도 우리의 신앙생활은 하나님 앞에 굳게 서는 확신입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없다는 것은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경계해야 되고 정말 우리 자신의 심령을 말씀으로 기름진 주의 말씀으로 녹여서 이 완고한 마음을 깨뜨려야 됩니다. 심령의 네 가지 밭 중에 완고한 밭이 있습니다. 그러한 완고한 돌짝 같은 그러한 잡초 같은 것을 걷어내야 됩니다. 우리의 고집과 우리의 여러 가지 오만과 이러한 자기의 주장을 하게 되는 그러한 여러 가지 인간이 겪은 경험 이런 것들을 다 걷어내고 진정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믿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바탕의 그릇이 되게 될 때, 그리고 밭이 될 때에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읽지 않고 믿음으로 받지 아니하면은 하나님 말씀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얻을 수 있는 마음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믿음에 관한 부분에 대해서 많이 언급했습니다. 믿음의 사람을 칭찬했습니다. 너희들이 기도로 구한 것은 이미 받은 줄로 믿으라고 했습니다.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고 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사람을 기뻐하시는 가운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를 기뻐하신다는 사실을 알고 오늘 이 바리새인처럼 불신적인 <clears throat> 그런 자세를 가지고 나아갈 것이 아니라 주여 내가 믿습니다. 이 믿음을 얼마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일까요? 백부장 같은 사람도 예수님께서 왜 그렇게 기뻐하셨습니까? 이스라엘 중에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했다고 주님께서 기뻐하셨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병자 앞에 모시지 않아도 바로 예수님과 대면한 그 현장의 자리에서 말씀만 하시면은 병자가 고쳐줄 줄로 믿는다고 고백하는 그 믿음을 주님께서 너무나 기뻐하셨습니다. 수로보니게 여인 같은 경우에도 참고 견디며 모욕적인 주님의 발언에도 불구하고 잘 참고 견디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 믿음, 여자야 네 믿음이 크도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은 정말 물에 물 탄 듯이 많은 신자들의 신앙이 허물어져 가고 있습니다. 일때 우리는 말씀으로 추스려서 내 믿음이 굳게 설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여라고 했으니 오늘 사탄 마귀의 세력이 오늘 우리의 심령을 틈을 타서 믿음을 무너뜨리려고 하는데 어쨌든 믿음에 굳게 서서 사탄의 세력을 물리치고 다시 오실 주님 앞에 굳건한 믿음을 가져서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의 모습이 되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